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입니다. 서울 변두리 작은 아파트에 사는 정만수 씨, 올해 육십팔 세 은퇴한 교장입니다. 삼십오 년간 초등학교 선생을 하시다가 은퇴한 지 벌써 삼 년이 되었어요. 그런데 일 년 전 사십 년을 함께한 아내 영숙 씨가 하늘나라로 떠나시면서 만수 씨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텅 빈 거실, 혼자 먹는 밥상. 예전엔 아내가 여보, 밥 먹어요 하던 그 다정한 목소리가 이젠 그리운 추억이 되어버렸죠. 만수 씨에겐 특별한 인생 철학이 하나 있었습니다. 사람은 위기에서 본심이 나온다. 교장을 하면서 수많은 학부모들과 동료 교사들을 만나며 터득한 지혜였어요. 평상시엔 누구나 좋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정말 어려운 순간이 닥치면 그때 진짜 모습이 드러난다는 거죠. 실제로 아내의 병원비 때문에 힘들었을 때 믿었던 지인에게 사기를 당한 아픈 기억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수 씨는 사람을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즘 딸 하은이가 자꾸 전화를 걸어와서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빠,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곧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 딸을 둔 아버지라면 아시겠지만 이런 말을 들으면 마음이 참 복잡하죠? 기쁘면서도 걱정되고, 과연 어떤 사람일까? 우리 딸한테 진심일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은이가 말하길 그 남자가 자영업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만수 씨의 마음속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하은이가 전화를 걸어왔어요.
아빠, 이번 주말에 시간 있으세요? 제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소개해드리고 싶어서요.
만수 씨는 한동안 말이 나오지 않았다고 해요. 가슴이 두근거리면서도 한편으론 서운하기도 했죠.
언제 이렇게 컸나? 우리 하은이가.
하지만 아버지 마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겉으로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 그래. 아빠가 한번 봐야지. 어떤 사람인지.
주말 오후 하은이가 한 남자와 함께 집에 왔습니다. 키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 단정한 차림에 조금 수줍은 듯한 미소를 짓는 젊은 남자였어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김도윤이라고 합니다.
예의는 바른 사람이더라고요. 구십 도로 인사하고 선물도 정성껏 준비해 왔어요. 하지만 만수 씨 눈에는 뭔가 어색해 보였습니다. 너무 조심스러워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은이는 옆에서 신이 나서 말했어요.
아빠, 도윤 오빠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성격도 따뜻하고 일도 열심히 하고 아빠도 분명 좋아하실 거예요.
저녁을 함께 먹으면서 만수 씨가 물어봤습니다.
직업이 뭐라고 했지?
아, 작은 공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목공예품이랑 소품들을 만들어서 판매하고요.
아, 그래요.
겉으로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만수 씨 마음속엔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자영업이라 수입이 불안정하지 않을까? 우리 딸을 제대로 책임질 수 있을까?
하은이가 화장실에 간 사이 도윤 씨가 말했어요.
아버님, 한씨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심 어린 말투였지만 만수 씨는 왜인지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혼자 남은 만수 씨는 아내의 사진을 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영숙아, 내가 너무 의심이 많은 걸까? 아니면 정말 조심해야 하는 걸까?
그 다음 주 만수 씨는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습니다. 자꾸만 아내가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가 떠올랐어요. 그때 한 지인이 찾아와서 이런 말을 했었거든요.
만수 형, 내가 좋은 투자처 하나 있는데 병원비 때문에 힘들다며? 이거 하면 금방 해결돼.
급한 마음에 믿었던 만수 씨였죠. 결국 그 사람은 돈만 받고 연락이 끊어졌고 아내의 병원비는 더욱 빠듯해졌었습니다. 그때 아내가 미안해하며 눈물 흘리던 모습이 아직도 가슴을 아프게 했어요. 사람은 위기에서 진심이 나온다. 만수 씨의 평생 철학이었습니다. 아무리 평상시에 좋아 보여도 정말 어려운 순간이 닥치면 그때 본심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딸이 사랑한다는 이 젊은 남자는 과연 어떨까요? 겉으로는 예의 바르고 정중해 보이지만 진짜 우리 하은이를 사랑하는 걸까? 아니면 다른 속셈이 있는 건 아닐까? 만수 씨는 결심했습니다.
내가 직접 확인해 봐야겠어.
하은이에게는 비밀로 하고 도윤 씨의 공방에 손님으로 가서 어떤 사람인지 살펴보기로 한 거예요. 평상시 모습이 아니라 일할 때의 진짜 모습을 봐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옷장에서 가장 허름한 옷을 꺼내 입었습니다. 평소 단정하게 입던 양복 대신 오래된 점퍼와 낡은 바지를 입고 마치 형편이 어려운 할아버지처럼 꾸몄어요. 거울을 보니 정말 초라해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절대 알아보지 못할 거야.
자식을 위한 부모 마음이라는 게 이런 거죠. 체면도 내려놓고 자존심도 접고 오직 우리 아이가 제대로 된 사람을 만났는지 확인하고 싶은 마음뿐이었어요. 만수 씨는 지하철을 타고 도윤 씨의 공방이 있다는 홍대 근처로 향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과연 무엇을 보게 될까? 홍대 골목 어귀에 자리한 작은 공방, 나무와 사람. 생각보다 아담하고 따뜻한 분위기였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 나무 냄새가 은은하게 퍼져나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도윤 씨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물론 만수 씨인 줄은 전혀 모르죠. 만수 씨는 일부러 어눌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 뭐 좀 구경해봐도 될까요?
네. 편히 둘러보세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공방 안에는 도윤 씨 말고도 두 명의 직원이 더 있었어요. 모두 손님에게 친절하게 대하더라고요. 하지만 만수 씨는 생각했습니다.
장사하는 사람들이야. 당연히 친절하겠지. 이건 진짜 테스트가 아니야.
그런데 그때였어요. 갑자기 문이 세차게 열리더니 한 중년 남자가 불이 나게 들어왔습니다.
야, 이게 뭐야? 내가 주문한 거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가져다줘?
목소리부터 사납더라고요. 손에는 부서진 나무 상자 조각들을 들고 있었어요. 도윤 씨가 당황하며 다가갔습니다.
죄송합니다. 어떤 부분이
어떤 부분이 아니라 이거 보라고. 완전히 망가졌잖아. 배송 잘못한 거 아니야?
그 남자는 점점 목소리를 높이며 화를 냈어요. 다른 손님들도 불편해하는 기색이 역력했죠. 만수 씨도 구석에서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아니, 이런 식으로 일하면서 돈을 받아? 완전 상기야.
그러더니 그 남자가 갑자기 만수 씨 쪽으로 뒤로 물러서면서 거칠게 밀쳤어요. 만수 씨가 균형을 잃고 넘어질 뻔한 순간 도윤 씨가 번개같이 달려와 만수 씨를 부축했습니다.
어르신, 괜찮으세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는 그 진상 손님에게 단호하게 말했어요.
손님, 불만이 있으시더라도 다른 분들에게 피해를 주시면 안 됩니다. 일단 저쪽에서 차근차근 이야기해 봅시다.
만수 씨의 마음이 살짝 흔들렸어요. 분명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눈빛이었거든요. 하지만 곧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아니야. 장사하는 사람은 누구에게나 친절할 수 있어. 이것만으론 판단할 수 없어.
그 후로도 만수 씨는 몇 번 더 공방을 찾았습니다. 때로는 커피를 마시는 손님으로, 때로는 그냥 지나가다 들른 사람으로 갈 때마다 새로운 모습을 발견했어요. 도윤 씨는 어린 손님들에게도 정말 친절했고 나이 드신 분들께는 더욱 세심하게 배려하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공방 뒤편에서 도윤 씨가 전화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엄마. 내일 뵐게요. 이번 주도 못 가서 정말 죄송해요. 네, 알겠습니다. 꼭 가볼게요.
조금 침울해 보였어요. 만수 씨는 궁금했지만 들은 척하지 않았죠. 며칠 후 만수 씨가 또 공방에 갔을 때 직원 중 한 명이 다른 직원과 대화하는 걸 우연히 듣게 되었어요.
사장님 참 대단하시죠? 어머니 병원비가 만만치 않을 텐데 그래도 한 번도 늦춰본 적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치매 어르신 모시는 게 얼마나 힘든데. 요양원비도 비싸고.
그러게요. 그래서 사장님이 야간 작업도 자주 하시는 거군요.
만수 씨의 가슴이 뜨끔했습니다. 어머니 병원비, 치매. 갑자기 아내가 병원에 있을 때가 떠올랐어요. 밤새도록 간병하고 병원비 걱정에 잠 못 이루던 그 시절이 혹시 이 젊은 남자도 자신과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건 아닐까? 하지만 만수 씨는 또 다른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더욱 조심해야 하는 거 아닌가? 돈이 급하면 사람이 어떤 선택을 할지 모르는 거잖아. 예전에 자신을 속인 그 사람도 사정이 어려워서였다고 변명했었거든요. 하지만 결국은 다른 사람을 이용한 거였죠. 만수 씨의 마음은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동정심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더 큰 경계심이 생겼어요. 과연 도윤 씨는 어떤 사람일까? 정말 하은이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걸까? 아니면 다른 목적이 있는 걸까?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일주일이 더 지난 어느 날 만수 씨가 평소처럼 공방 근처 카페에 앉아 있을 때였어요. 창밖으로 도윤 씨와 한 남자가 길에서 대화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만수 씨는 자리를 옮겨 가까이 다가갔어요. 들리는 대화가 심상치 않았거든요.
도윤아, 이번 기회 놓치면 안 돼. 투자 받을 수 있는 거 흔한 일이 아니야.
형, 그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가 쉽지 않다는 거야? 돈 되는 일인데 빚도 정리하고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잖아.
빚 정리.
도윤 씨가 한숨을 쉬었어요.
형 말이 맞긴 한데.
그 순간 만수 씨의 머릿속에 경보음이 울렸습니다. 빚 정리라는 말이 마치 폭탄처럼 들렸어요.
그러니까 말이야. 이렇게 손님 한 명 한 명 상대하면서 언제까지 버틸 건데. 투자 받으면 확장도 하고.
더 이상 듣고 있을 수 없었어요. 만수 씨는 황급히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집에 돌아온 만수 씨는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빚이 있다고? 투자를 받으려고 한다고? 그럼 혹시 우리 하은이가.
과거의 상처가 다시 덧났습니다. 아내의 병원비 때문에 급해했을 때 그 사기꾼도 비슷한 말을 했었거든요.
형 사정 알고 있으니까 이거 한 번만 믿어봐.
만수 씨는 참을 수 없었어요. 바로 하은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은아, 아빠야.
아빠, 무슨 일이세요?
그 사람, 도윤 씨 말이야. 혹시 너한테 돈 이야기 한 적 없어?
돈 이야기요? 갑자기 왜 그러세요?
만수 씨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어요.
하은아, 아빠 말 잘 들어. 그 사람과 결혼하면 안 돼. 나중에 후회하게 될 거야.
아빠, 갑자기 왜 이러세요? 무슨 일이 있었어요?
사람은 돈 앞에서 달라지는 거야. 아빠가 경험해봐서 안다고.
전화 너머로 하은이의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아빠, 도윤 오빠가 어떤 분인지도 모르면서 왜 그러세요?
하지만 만수 씨는 확신했습니다. 또다시 속을 수는 없다고. 소중한 딸을 잃을 수는 없다고. 그로부터 사흘 후 저녁 무렵이었어요. 만수 씨가 혼자 저녁을 먹고 있는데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도윤 씨가 서 있었어요. 평소보다 훨씬 진지한 표정이었죠.
아버님, 안녕하세요. 잠시 시간 내주실 수 있을까요?
만수 씨는 당황했지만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둘이 마주 앉자 도윤 씨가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아버님, 사실 몇 번이나 저희 가게에 오셨죠?
만수 씨가 깜짝 놀랐어요.
뭔 소리.
처음부터 알아봤습니다. 하은 씨 아버지시니까요. 하은 씨가 사진도 보여주셨고.
순간 만수 씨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들킨 기분이었죠.
그런데 왜 말하지 않았나?
아버님이 저를 어떤 사람인지 지켜보고 싶으셨던 거죠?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도 하은 씨 아버지 입장이었다면 똑같이 했을 거예요.
도윤 씨의 차분한 목소리에 만수 씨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제가 빚이 있다는 것도 들으셨나 보네요. 맞습니다. 어머니 병원비 때문에 빚이 있어요.
그럼 역시.
하지만 친구가 말한 투자는 거절했습니다. 제가 직접 갚을 겁니다. 남의 도움 없이요.
도윤 씨가 가방에서 서류 몇 장을 꺼냈어요.
이건 어머니 병원 서류고 이건 제 대출 내역서예요. 숨길 것도 없고 숨기고 싶지도 않아요. 하은 씨 아버님이시니까 당연히 알 권리가 있으시죠.
만수 씨는 그 서류들을 보며 점점 마음이 복잡해졌어요.
아버님, 저는 하은 씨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당당한 사위가 되고 싶어요. 어머니도 제대로 모시고 하은 씨도 행복하게 해드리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 힘으로 해보고 싶습니다.
그 진심 어린 말투에 만수 씨의 눈가가 촉촉해졌어요. 갑자기 아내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거든요. 여보, 사람을 너무 의심만 하지 말아요. 진짜 좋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만수 씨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과거의 상처 때문에 좋은 사람까지 의심하고 있었다는 걸. 다음 날 아침 만수 씨는 하은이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은아, 아빠야.
아빠, 아직도 화나신 거예요?
하은이의 목소리가 조심스러웠어요.
아니야. 하은아, 아빠가, 아빠가 잘못 생각했다. 그 사람, 도윤 씨, 진짜 좋은 사람이더라.
정말요? 아빠가 뭔 일이 있었던 거예요?
만수 씨는 어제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 들려주었어요. 하은이는 전화 너머로 울음을 터뜨렸죠.
아빠, 고마워요. 도윤 오빠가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알아주셔서.
하은아, 결혼해라. 아빠가 허락한다.
한 달 후 작지만 따뜻한 결혼식이 열렸습니다. 만수 씨는 도윤 씨 어머니를 모시고 오겠다고 했어요. 치매 어르신이지만 아들의 결혼식은 보셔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결혼식장에서 도윤 씨 어머니가 잠시 정신이 맑아지셨어요.
사돈, 제가 하은이 아버지 정만수입니다.
어머니가 만수 씨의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어요.
고맙습니다. 우리 도윤이 사위 잘 부탁해요.
그 순간 만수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진짜 가족이 된다는 것의 의미를 깨달았거든요. 결혼식이 끝난 후 만수 씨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영수가 당신 말이 맞았어. 사람의 본심은 겉모습이 아니라 지켜보는 시간 속에서 드러나는 법이구나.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상처가 좋은 사람마저 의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진짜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그 진심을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만수 씨는 이제 혼자가 아니에요. 새로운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나날이 시작된 거죠. 도윤 씨를 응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